그 남진 동생 광진이라고
맞아, 맞아, 맞아.
그렇죠.
이야기합니다.
예.
<laughs> 네네, 남진 선배 전화하면은 남진 동생 광진이야?
나광진의 진은 남진이다. 어.
<laughs>
<laughs> 그렇습니다. 아, 사랑하고 존경하는 선배가 있다는 것은 또 행복한
네.
그럼요.
일이에요.
네, 네.
그렇죠.
그렇습니다.
네.
또 항상 이렇게 좀 길라잡이가 돼주시니까
네.
네.
얼마나 좋은 선배님입니까. 그래서 또 노래를 준비하셨다고.
네네. 네, 오늘은 그 코로나 십구를 보내려고 지금 이 노래를
음.
아,
선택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네.
저리가.
저리가.
저리가!
저리가. 좋습니다. 나광진.
코로나십구 저리가!
저리가. 그렇습니다. 진짜 보내주면 좋겠다, 진짜.
그러니까요.
보낼 수 있으면 보내고 싶은 마음이야.
노래로 저희 신나는 오후에서는 노래로라도 좀 보내보자고요.
그렇습니다.
네.
자, 나광진 씨가 함께 불러주십니다. 함께 보시죠.
저리가!
어느 날에 그대가 내 가슴에 와 나타나 설명할 수 없는 내 맘 당신을 그리며 헤매이네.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가 더 잘 알면서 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. 잊는다 눈을 꼭 감으면 그대 보란 듯 미소로 다가오네. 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. 저리가 저리가 날 내버려둬. 시간이 갈수록 울게 될까봐 두려워. 정들지 못한 내가 더 미워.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가 더 잘 알면서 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.
있는다 눈을 꼭 감으면 그대 보란 듯 미소 다가오네. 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. 저리가 저리가 날 내버려둬. 시간이 갈수록 울게 될까봐 두려워. 정떼지 못한 내가 더 미워.
아, 노래에 흠뻑 빠져 있는데 <laughs> 끊어버렸어요.
다 주무신 것 같아.
아, 아유.
아, 너무 좋았어요.
안승현님의 말이 상당히 와닿네.
네.
노래가 좋아, 술이 좋아, 친구가 좋아. 아, 그거 시인 아니에요, 이 정도면?
아, 아.
야, 노래가 좋아, 술이 좋아, 친구가 좋아.
술이 좋아.
라임이 완벽합니다. 네.
와, 노래와 술과 친구가 있다면 완벽한 조합이죠.
그렇죠.
오늘 저녁에 당장 친구분 불러서
아.
예. 네.
음악 틀어놓고 술 한 잔. 좋은 음악 틀어놓고.
술 잘 못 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저요? <laughs>
<laughs> 어, 어, 숨긴 거 이제 말하는 거야? <laughs> 이제, 이제 말하는 거야?
아,
몰래 먹을 수 있었다라면서.
아, 몰래 한 잔씩.
아, <laughs> 원래 한 잔씩은 다 하는 거 아니었냐면서. 알겠습니다. 아, 많은 분들께서 함께, 에, 뭐 이제 노래 들으면서, 에, 저리가 저리가 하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.
네. 코로나 저리가
네.
네, 코로나 저리가.
저리가.
음.
에.
네, 아유, 감정이 너무 좋다고, 노래.
음, 네네.
네, 맞습니다.
네, 또 이렇게 칭찬 남겨주신 분도 계시고요.
네.
아, 아, 지금 이 감탄사가
네. 네.
네.
뭐라고 해야 되지? 어떻게 들으면 되게 기분 나쁘시는데 이게 상당히 좀 마음에 와닿는 말이에요. 그대로 읽어드릴게요.
네.
네.
오우, 저 양반 감정 보소. <laughs> 하셨는데.
전혀 기분 안 나쁜데요? <laughs>
와. 어, 뭔가, 뭐가 훅 들어오면서 되게, 어,
아, 보통, 보통, 보통 싸우거나 화날 때 이 저 양반이 저거 막 이러지
네.
아, 그게 아니고, 감, 감동한 거예요, 지금.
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막 와, 저
네.
네.
양반, 아, 감정 보소.
어, 네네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제가 들어도 기분 되게 좋은데요.
네, 아유,
아,
네,
잘 살리시네요.
어.
그리고 성화 씨가.
고맙습니다.
좋은 말이다.
네.
<laughs>
아주 그냥
아, 저도, 저도 그런
네.
칭찬이야.
멘트 듣고 싶어요, 저도. <laughs>
그래, 김수현한테 저 양반은 조금 그렇지. <laughs> 여자한테 저 양반이라면은 아유, 안 되지.
네.
아.
오사육육 님께서도요, 캬, 잘한다. 나가수 잘한다. 술 한잔 땡깁니다요.
아니, 왜 우리가 좋은
아.